길을 안내하겠소.
아싸.
적은 여럿, 적은 하나.
아싸가 아닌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싸. 너 일로와. 일로와. 마이 숙련도 0이지만 랭겜에 들고 가겠다. 카르마 속박은 왜 알파로 안 씹히는 거냐. 그러게. 피들스틱 W 같은 것도 알파로 안 씹혀. 이거 좋은 아이디어. 나 왜 이 생각을 못했지? 케일이면은 칼날비가 좋더라고, 나는 개인적으로. 이 케일이 위험한 이유가 저기거든.
것을 환영합니다.
6렙 이후에 kiting 당하는 게 무서운 거거든 사실.
짓는 법이요.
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.
야, 그냥 일로 간다고. 야, 이건 좀 위험하지 않냐? 아래에서 시야 다 보일 텐데?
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.
퍼스트 블러드.
뭐지?
못 보셨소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오케이.
돌을 새겨주겠소.
이거 좋은데? 얘 못 가거든?
적을 처치했습니다.
가장
잡아! 나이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쁘지 않아요 이러면. 라인이 타워에 높기 때문에.
울는 게 마음이요.
자, 이제 이 당겨질 때를 잘 저기 해야 되거든? 잘 이용을 해야 돼.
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정신과 육체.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.
집 가라.
우주류는 내 안에 살아있어.
이러면 이제 복귀할 때까지 라인 손해가 발생하죠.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이렇게 벌려 나가는 거야 계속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당장에는 큰 차이를 못 만들더라도 이게 나중에 6렙 타이밍이랑도 연결이 되거든.
짐작하겠소.
지금 가도 딱히 손해가 없죠.
일으킬 뿐이요.
<laughs> 케일은 그냥 갈 생각이 없어 쟤는.
길을 멀지 않도록 하시오.
CS 먹지 마라.
가장 무서운 적은 의혹이요.
경험치 먹지 말라 했지.
학살 중입니다.
경치 먹지 말라 했지?
완벽한 일. 승리는 거저 주어지지 않소.
집 가라. 그래서 뼈방패 빼주면 좋은데.
못 보셨소. 명상 중이요. 진정한 대가는 평생 배우는 법이요.
그만. 나 여기서 피해복하고 갈게.
시작하겠소.
그만.
했습니다.
적은 여럿, 법은 하나. 정신과 육체.
적 더블 킬.
오케이. 이러면 이득이에요, 제가. 케일 이제 궁 없는 턴에 킬각이다.
분노는 목적 없는 자만심에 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아.
반갑군, 사람. 힘보다 자세가 중요하오.
이거는 top 라인은 정상이니까 미드 라인을 밀게요.
제압되었습니다.
미드가 좀 더
적을
가장
중요해서.
처치했습니다.
무서운
얘 아직 no궁이거든?
신 적을 처치했습니다.
시작하겠소.
이제 궁 돌았다. 근데 여기서 그냥 궁교환 한번 할까? 이거 아닌 것 같아.
전설의
스스로를 지키시오.
그건 좀 선 넘지 않냐? 너 mana가 없는데?
학살 중입니다.
그러고 집 간다고? 너 텔도 없는데? 이러면
진정한
제압되었습니다.
그냥 라인 태우겠습니다.
평생 배우는 법이요.
적 트리플 킬.
길을 안내하기 잊혀지지 말게.
갑니다. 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이러면 나쁘지 않다. 근데 얘 텔 돌아갖고
정신과 이육.
이쯤에서 빠져야 될 듯?
가장 무서운 적. 완벽한 일.
뼈방패 일단 한번 빼주시고.
진정한 대가. 잘 보고 배우게.
Hello.
오케이, 이러면 빠지고. 오케이, 저기 온다. 휘드론드.
시작하겠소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오케이, 라칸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거 나는 빨리 굴려야 되거든.
잘 보시오. 못 보시오.
잘 가시고. 이거는 밀어도 되겠죠?
자만심에
적을
상대 위치 보니까.
눈이 멀지 않도록 하시오.
오히려 지금 아니면 밀 데가 없을 것 같아. 2차 타워는 골드를 많이 주기 때문에 빨리 밀어도 좋습니다.
가장 무서운 적은
그래서 이제 모랑 갈게요. K 궁이 한 18분쯤에 돌지 않을까?
집중하면
뭔가 이쯤 이제 돌았을 것 같은 느낌이긴 해. 오케이, 노궁. 이런 식으로 K 상대할 때는 항상 두 번에 나눠서 킬을 잡아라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길을 안내하겠소.
아싸. 어?
적은 여럿, 적은 하나.
아싸가 아닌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싸. 너 일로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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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미안. 미안. 아, 쉣. 이거 도란검 팔고 모랑 빨리 뽑을게요.
학살 중입니다.
걔 아직 궁 안 돌았다. 얘 노궁이야, 얘 노궁. 가는 중, 가는 중. 가는 중, 가는 중. 얘 노궁, 궁 돌았다.
더블
Nice.
적 triple kill.
Triple kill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승리는 가져주어지지 않소.
뭐야, 나 화면 왜 이렇게 돼 있어? 애쉬는 왜 죽었어? 뭉쳐. 내가 주도적으로 쳐줘야 돼.
완벽한 일.
이거는 사실상 케일이 포기한 거거든, 여긴. 전령 같다. 오케이, 오케이. 아.
제압되었습니다.
오케이. 얘 궁 뺐다. 얘 궁 빼고 죽은 거 죽고 미드 민 거면은 나쁘지 않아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우리 팀이 다 죽었네. 나 top 밀고 올게 그럼. 한 라인 더 밀고 온다. 갑니다. 그렇지, 방해하는 거 좋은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
들어가자.
Triple kill.
마스터이가 왔어요. 딱, 딱, 따다다다닥, 딱, 따닥, 딱, 딱, 따닥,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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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닥, 딱, 딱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반갑다, 반갑.
지직. 그래도 딜은 내가 꽤 넣었네. 그래도 버스만 타진 않았다는 거. 물론 전반적인 운영은 얘네가 좀 잘하긴 했지만.